이명박 박근혜 두 전직 대통령에 대한 사면 이야기가 불거져 나오고 있습니다. 사면을 이야기하시는 분들은 이제 국민 통합을 이유로 들고 계신데요. 두 전직 대통령에 대한 사면은 제가 봤을 때는 국민 통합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. 한 분께서는 명백하게 드러난 범죄 행위에 대해서도 정치 보복이다라고 주장하고 계시고, 다른 한 분께서는 아예 재판이나 수사에 일절 협조조차 하지 않고 있어서 마치 사법부 위에 있는 것 같은 모습을 여전히 보여주고 계십니다. 이런 분들을 사면하는 것이 어떻게 국민통합을 이끌어내겠습니까? 두 번째는 사면을 하려면 무엇보다 법적인 절차가 다 끝나야 됩니다. 그런데 지금 한창 재판 진행되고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사면을 말하는 것은 헌법과 법률이 정한 원칙을 무시하는 것입니다. 그분들은 자신들이 무죄라고 주장하고 있는데, 무죄를 주장하시는 분들에게 판결도 아직 안 나왔는데 유죄를 전제로 한 사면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? 사면이 권력자에 대한 면죄부가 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지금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사면을 이야기할 때가 아니라 두 전직 대통령이 재판에 임하는 모습을 봐야 되고 또 재판의 결과를 봐야 될 때라고 먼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이상입니다.